자, 자, 이제 연화 작업은 하였기 때문에 이제, 이제 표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왕사를 해보겠습니다. 핀. 먼저 핀으로 왕사를 해보겠습니다. 기다리세요. 자, 먼저 여기 핀을 꽂아볼 건데 여기 이렇게 여기에다 해주겠습니다. 여기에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 이렇게 해드리고, 자, 그리고 여기, 여기, 여기에다 이렇게 핀을 둘 다 꼽아주시고요. 이러면 이제 완전 고정이 됐거든요. 이제 안 흔들어도 안 돼요. 자, 이제 연화를 해주겠습니다. 오. 됐다. 됐습니다. 봐보세요. 안 되죠? 자, 왕, 왕사슴벌레 암컷 표본은 완성. 아, 조금만 높일게요. 오, 조금 더, 조금. 됐다. 왕사슴벌레 암컷 성공. 자, 이제 왕사슴벌레 했으면 뭐다? 넓적 사슴벌레 암컷이죠. 넓적 사슴벌레 암컷도 여기에다 놔주겠습니다. 아, 넓적 사슴벌레 암컷 진짜 멋있다. 진짜 진짜 멋있다.
얘들아, 십 분 후에 나가야 된다.
안 돼.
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넓적 사슴벌레 암컷도 완성. 자, 이제 톱사슴벌레 해보겠습니다. 자, 톱사슴벌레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또 금색 점이 포인트거든요. 얘는 여기에다, 그리고 얘는 여기에다 해보겠습니다. 똑같이. 얘도 여기에다 이렇게, 이렇게, 얘도 여기에다, 여기에다 이렇게, 얘도 여기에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안 흔들리니까 완성입니다. 자, 이제 끝났고요. 자, 봉합수술은 이 편에 이어서 계속됩니다. 안녕.